원도심 부흥과 인천 성장을 이끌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수혜단지, 중구의 가치를 대표할 초역세권 오션뷰 랜드마크 아파트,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가 드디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핫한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한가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송도와 청라를 잇는 미래 성장축으로 인천 중구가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인천 원도심 부흥의 주역이 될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의 첫 번째 자랑, 바로 교통입니다. 저는 수인분당선 신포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이곳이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가 들어서는 사업지입니다. 진정한 역세권 단지라고 할 수 있겠죠. 저도 역세권으로 이렇게 가까이 위치한 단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초역세권이란 단어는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인분당선의 잠재력, 포텐셜을 아시나요? 현재는 인천역에서 환승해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지만 향후에는 송도역으로 이동해 인천발 케이티엑스로 중부, 남부 지역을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월곶 판교선을 통해 판교와 동부 지역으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사통팔달 교통망은 이런 데 쓰라고 있는 것 같죠? 또한 인천발 케이티엑스와 월곶 판교선은 추진 중이 아닌 이미 착공을 시작해 각각 이십칠 년, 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편리한 교통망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수인분당선의 포텐셜 아직 끝이 아닙니다. 현재 인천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지티엑스-B 수인분당선 환승을 위해 추가 정차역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청학역을 이용하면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B를 통해 여의도, 용산, 서울역 이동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어떤가요? 이 수인분당선의 포텐, 어마어마하죠? 현재 추진되고 있는 메가급 교통개발 계획도 대단한데요. 청라 지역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숭인 지하차도와 수도권 이동에 편리한 수도권 제이순환선 인천 안산 구간이 개통 예정 중이며 서울 강남권까지 삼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제사 경인 고속화도로, 인천공항공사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제이공항철도, 제물포 르네상스의 활성화를 위한 신교통 트램 노선 부평 연안 부두선, 송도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의 접근성을 높여주는 인천 삼 호선까지 추진 중입니다. 모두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사업들인데요. 제가 첫 번째 자랑이 교통이라고 했던 이유 이제 아시겠죠?
초역세권, 사통팔달 교통망과 대형 개발 호재를 지닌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 사업지입니다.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는 인천 중구 재개발 지역 내인 인천 중구 사동 이십삼의 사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데요. 무엇보다 인천항 제일부두 바로 앞에 위치한 만큼 ocean view를 누릴 수 있는데요. 지하 삼 층부터 최고 삼십구 층까지 스카이라인으로 펼쳐지는 눈부신 ocean view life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는 아파트 총 오백칠십구 세대 중 일반 분양으로 사백구십이 세대가, 오피스텔은 총 팔십팔 실이 공급됩니다. 아파트의 경우 전용 면적 오구, 칠사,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며 폭넓은 선택권을 제공해드렸고요. 전세대 남서, 남동향으로 배치하여 우수한 채광 및 조망권을 확보해드렸습니다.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에 자랑하면 학세권도 빠질 수 없는데요. 초중고를 모두 도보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안심학군을 지녔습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고등학교죠. 인천여자상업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이렇게 고등학교가 맞닿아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굉장히 가까이 있다고 해요. 여기서 제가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신흥초등학교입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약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어서 우리 아이들 등하굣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길 건너에는 송도중학교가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초중고가 도보 오 분 이내에 모여 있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학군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눈여겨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송도중학교가 농구부, 유도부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이충희 감독을 배출한 곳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안심학세권 팩트체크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 사업지와 주변 입지를 둘러봤는데요. 중구 재개발 지역 내 가장 빨리 만나볼 수 있는 단지이자 앞으로 인천의 성장을 이끌 초대형 호재인 제물포 르네상스의 수혜단지, 최고 삼십구 층 아름다운 ocean view를 누릴 수 있는 특별함과 교통, 학교, 편의시설, 공원까지 모든 게 완벽한 아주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낡은 옷을 벗고 누구보다 화려하고 눈부시게 변하고 있는 인천 중구. 앞으로 중구를 넘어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e편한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 여러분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I'm in a trance, spinning out of control. Don't know what this dance is, but at least I'm not dancing alone. All kinds of crazy. You heard what I said. I blame you, lover. I'm out of my head. Some days my fear has me frozen. I'm brave and I'm broke.